말해봐, 나도 알자.
하다가 이렇게 하면 차민이가 들고 일으켜야 될 것 같은데 살짝 일으켜서 어, 어, 어 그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 대사가 좀 길다 그치?
아니 이래가지고 근데 이게
하지만 한 번에 쭉 가보겠습니다.
말도 안 되는 사랑이나 꿈꾸고.
누가 뭐래도 소신대로 행동하네.
별로 예쁘지도 않으면서.
미치게 예쁘면서.
취하셨어요?
어, 야, 왜, 왜, 왜? 보일 것 같아서 살살 할 수가 없어.
아니, 잘했어.
어, 역시 일품이십니다. 틀어지지 않는 집중력. 천천히 먹으라니까 좀. 괜찮아? 플레이백 해주세요. 네, 플레이백 해주세요. 안 괜찮아요. 됩니다. 찐이야. 슬라이드 전환.
아, 야, 빨리! 빨리! 이렇게 얘가 물총을 쏘는 타이밍이 짧을 테니까. 조금 늦게 켜져.
슬로우.
아, 오.
손으로 밀면 빠를 수도 있겠다.
어.
수동으로 열면.
<laughs> 아니 근데 우산을 가려줘서 뭐 나중에 따로 만들어서 찍으면 되는 거니까.
응. 다 된다.
어, 다 되지. 아름답게 나오더라고. 그림이 너무 예쁘더라고.
지나가고 지나가고 펴야 되나?
입이 맞는 거야. 입이 맞아야 돼.
고맙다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킹스맨, 킹스맨.
아니 이거. 어, 킹스맨? 어, 그러네.
그쵸?
복잡한 거 싫어서 그냥 여기서 간단히 하기로 했어요.
자, 도원이 이날 땡겨줄게.
아니요?
여기까지 걸어와가지고.
어, 어, 좀 끌어주는 게 좋긴 하지.
좀 이렇게 해주면 얘한테 좀 더 줄 것 같긴 한데.
어, 어.
잠깐 저랑 얘기 좀 할게요.
하고 빠진다. 어, 결론.
서 있어요.
같이 빠질 거야?
아니야, 처음에 처음에.
그럼 결혼식 준비 잘 부탁드려요, 제 결혼식 준비 잘 부탁드려요, 재림 씨.
처음에 뭔가를 사실 뭘 하고 있는 거긴 한데.
자미 씨.
어디 아파요? 진짜로 제가 백도영 씨랑 잘 돼서 청담일공 관두길 바랬다고요?
이 어부터는 보지 말까? 그림을 보지 않고 그냥 계속 칠까?
마지막 전열을 안 보려고 사실 했었는데.
아, 그래? 모르겠어.
조금 있어야 되죠?
어, 조금 있어. 있어줘. 조금 있고 어, 그림이 있어야 되니까.
난 늘 대표님한테 진심이었는데 그런 저 보면서 그동안 재밌으셨겠어요.
재미. 내가 정말 그랬을까? 이게 재미야. 알겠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 어머.
안녕하세요. 개그맨 김철민입니다. 아, 오늘부로 또 배우로 또 데뷔를 하게 됐네요.
아.
아니, 눈깔이 짝퉁이야? 우리 다친 거 안 보여?
야! 눈깔이 짝퉁이야? 애기, 괜찮아? 아, 나 어깨 아작나는 줄.
너 눈빛 이상해. 너 머리 씌운 사람 같아 아주 그냥.
컷! 오케이입니다.
멋있고 재밌는 경험이었고 너무 아름다운 순간이었어요. 너무 아름다운 예진 씨의 너무 아름다운 연기와 너무 아름다운 뷰티풀한 캐릭터, 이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여러분들이 꼭 티빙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티빙에서 방영되는 나는 대놓고 신데렐라를 꿈꾼다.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 벼락 맞을 놈아! 아니 왜 맞고만 계셨어요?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지. 아이 벼락 맞을 놈아!
때려 때려 그냥 때려.
진짜 무서워서 못 때리겠네. 벼락 맞을 놈아! 아! 그렇게 안 아팠지?
아파.
미안해.
카메라 있으니까 미안하다.
미안해.
거짓 눈.
사과를 받아줘. 나도 때리고 싶지 않았어. 난 네가 좋아. 너랑 있으면 마음이 녹아. 넌 너무 따뜻하니까.
이런 건 그냥 느끼는 거라면서. 근데 너는 왜 날 못 느끼는 것 같아?
사랑해, 신재림. 안녕하세요, 신재림 남자친구입니다.
어머! 아우, 나 너무 졸려서 자러 가야 돼. 가자, 우리 자러 가야 돼.
오케이입니다.
뽀뽀한다.
아, 뭘 해야 되는데.
어, 뽀뽀한다. 어. 하면 이불을 뒤집어 써야 되는데 이불을 약간 그렇지.
일로 와.
<laughs> 어, 일로 와. 적극적인데? 굉장히 적극적인 신여성이다. 어.
광수딸이잖아요.
코, 코를 이렇게 부비부비한다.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운 거지 서로, 그지? 어, 그래서 한다. <laughs> 왜 왜?
그럴까?
죄송해요. 아파.
어, 왜? 왜?
하야자.
박대는 더 세게 뜯어놓고 뭘 화해?
하야자.
야, 너 누나는 누나네.
그러니까.
저 진짜 억울해서 못하겠어. 진짜.
아, 이거 하고 억울해.
혼났어요. 거기 났다고.
갈게요.
아, 저 괜찮아요?
아니, 머리를 안 감았습니다.
아니야. 정한다고 한 거야.
짹짹짹짹.
한개 발이 한번 나왔는데.
너 왜 신데렐라 안 해? 같이 놀 시간이 너무 없어.
그럼 너가 다시 배짱이 하면 되잖아.
그리고 안아서 침대로 옮기면 될 것 같은데.
얘를 어떻게 안을 거야?
<laughs> 내리고 안아주면 될 것 같은데. 해보자. 실패야. <laughs> 해보자 해보자. 할 수 있다. 이, 이쪽이면 좋긴 한데. 그럼 일로 올까? 동선 좀 줄이고.
이렇게 내려놓으면서 거의 같이 누, 누워야 되는 거죠?
누워야 될 것 같은데. 어, 거의 누워야 되긴 하는데.
누워서 가면?
근데 이게 상황이 있어가지고.
아, 손에 뽀뽀하는 게 있어.
어, 뽀뽀하고 올리고 키스한다까지 가야 돼가지고.
오! 너무 신기한데? 어떻게 이렇게 그럼 너가 다시 배짱이 하면 되잖아. Follow your joy.
내 조인 여기 있는데?
네, 안녕하세요. 재림 역을 맡은 표예진입니다.
네, 저는 문차민 역을 맡은 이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추운 겨울 동안 힘들고 춥기도 했지만 저는 너무너무 신나게 재림이로 살았던 것 같아요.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이렇게 끝이 났다는 게 믿기지 않지만 저한테도 좋은 추억, 좋은 작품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
정말 스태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문차민을 조금 더 밀도 있게 만들어주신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름 최선을 정말 다 했지만은 항상 끝나고 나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어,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겨울 시작과 겨울 끝에 뭔가 끝나는 느낌이라 금방 지나가네요.
촬영장 가는 길이 너무 설레고 오늘은 무슨 재밌는 일들이 생길까 기대도 하면서 열심히 한 사 개월을 찍었던 것 같은데 감독님, 카메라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배우분들 다 너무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재미나게 유쾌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표예진 배우랑 함께 하면서 많이 배웠고 다른 작품에서 꼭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라는 인상을 준 너무 감사한 선배이자 또 누나를 얻은 것 같아서 굉장히 행복하고요.
준영 씨한테는 많이 고마워요. 준영 씨 덕분에 재림이가 더 사랑스럽고 또 빛날 수 있었고 준영 씨한테 의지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새롭게 만들어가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고 꼭 말하고 싶습니다.
지금까지 나는 대놓고 신데렐라를 꿈꾼다를 사랑해주신 여러분, 그리고 저 백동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의 행보 많이 기대해주시고 좋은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나 역할도 밉지만 밉지만은 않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게까지 나쁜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
저희 작품을 정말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은 분들한테 희망을 선물할 수 있는 작품으로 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차피 잠 못 들 것 뻔해요. 꿈 같은 이 밤을 조금 더 걸을래요. 보고 싶을 그대 얼굴 내 두 눈에 가득 담아둘래요.